안녕하세요. 곤충팀의 쌀게 곤충인데 오늘 정신이 사슴벌레를 관찰해보겠습니다. 이 이름은 넙돌이야. 소개, 이름은 소개요. 이 이름은 처포야, 처포. 얘 이름은 비비예요, 비비. 우리 집에서 또 네 개가 있어요, 벌레가. 이까지 여섯 명 넘어가요. 여기 오줌 쌌어, 누가. 음, 그리고요. 터프는 지금 뭐 하는 줄 알아요? 오줌 싸가지고 난리도 아니게 흔들어요, 엉덩이를. 그래서, 잠깐만요. 이거 수는, 음, 그리고 장수풍뎅이가 어, 지금 난리도 아니게 막 소리를 흔들어요. 집어넣어요. 잠깐만요. 집어넣어 가겠습니다.
인천시에서 이런 보험이 있음으로써 그런 혜택이 많이 오니까 저희도 참 뿌듯하고 일할 수 있, 일하는 현장에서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갖고 왔습니다. 여기 요즘에 닦아야 돼. 더러워요. 더러워. 디디 너풀이 닦았어요. 아우, 더러워. 음, 비비가 뭐라는 줄 알아요? 턱 있어요. 만지지 말래요. 지금 뭐라는 줄 알아요? 따뿌도 지금 밟는 거야 지금. 그러고 있어요. 비비는 음, 사진 찍으면 막 안 싫어요, 싫어요. 싫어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데요. 지금 이거 소리 내는 거 이거 비비가 어, 싫어하는 싫어. 비비가 귀엽고 난리요. 귀여워요, 엄청. 음, 비비가 음, 막 또 소리내요, 또 소리내, 어, 또 소리내, 또 시끄러워요, 시끄러워요. 아! 음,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알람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사슴벌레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잠깐만 소리 내네. 아이고.